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미니 뽑기를 하러 왔어요. 미니 뽑기. 여기 미니 뽑기가 또 많이 생겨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거 근데 밀판인데?
얘 밀판이야, 밀판. 안 되겠죠?
저거 밀면 안 돼?
안 될 것 같아요.
한번 해볼까?
아, 돌아가네. 오? 오?
어?
오늘 목표가 있지 않았어?
우리 목표는 오늘 키링 10개 뽑기.
이게 돌아가니까
그 키링 10개 뽑는데 총 얼마나 들었는지 알려드릴게요.
이쪽으로 돌아간다. 오!
오?
아, 이쪽으로 돌아가나?
응.
그러면 이렇게 잡으면 몸 잡을 것 같은데.
응. 어, 됐다.
그치? 와, 레전드.
놓지 마.
레전드.
어.
아, 으! 내려와. 어?
<laughs>
될 것 같은데?
어!
됐다. 밀어줘.
어, 나왔다.
와! 근데 이게 어차피 짭이긴 해서 이쁘긴 해요.
그래, 너무 귀엽다. 응. 지금까지 봤던 짭 중에 제일 예뻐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거 하나 뽑았습니다.
안녕. 다음.
다음 행선지. 신기하지?
라부부가 인기가 많긴 한데. 응?
아주 신기한 게 되게 많네.
그러니까.
잘 될까, 근데?
몰라. 님 이거 하시겠대요. 근데 그냥? 얘가 계란이라서? 택? 오?
나쁘지 않죠?
나빠요.
나빠요?
응. 왜냐면 이게 그냥 둥그렇기 때문에 랜덤이 아니면 뽑을 수가 없어요. 이런 인형은. 이런 인형은 랜덤이 아니면 뽑을 수가 없는 인형. 그렇죠. 또 안 되네.
그러니까 요즘에 인형은 예뻐지고 뽑기는 점점 안 되고.
그런 느낌.
그대로? 어? 어?
오! 오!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하는 거야.
뭐가? 대박. 이걸 뽑았다니. 엥? 어!
그러니까 이게 약간 당겨지게 약간 이런 식으로.
끌어당겨야 돼. 와!
와, 나 빠졌어. 와, 하필.
아니, 아직 희망이 있어. 아직 희망이 있어. 와! 뽑았다. 너 잘한다, 오늘.
나 잘하지, 오늘.
랜덤이에요?
랜덤. 뭐가 나올까?
까보자.
어? 시나모롤인데?
어? 파는 뭐야? 이 뒤에 파는 뭐야? 이거 두 개 뽑았습니다. 지금까지 총 3개 뽑은 거죠?
예, 오늘 10개 뽑아야지.
이것도 뽑은 거라 쳐야 되나요?
그쵸?
<laughs> 이거 가져와.
이거는 뽑을 것 같지 않아?
어? 잘 안 되는데요?
이게 한쪽만 잡아야 될 것 같아 또. 전체적으로 잡지라고 말고. 오, 잘 잡았다. 잘 잡았다.
와!
안 넘어가면 돼. 오른쪽으로 안 넘어가면 된다. 어? 그냥 오른쪽으로 안 빠지면 돼. 나이스.
아, 저 핑크색을 뽑고 싶었는데.
얘도 귀여워.
얘도 귀여워.
자, 제발. 뭐 귀에 낄 때도 있고 뭐 여기저기 많아요, 어디? 얘네들은. 또 산리오들은 귀에 껴도, 이렇게 귀에 껴도 돼.
꼈다!
대박. 아니 귀에 끼셔가지고 이런 거는. 오! 또 꼈다!
와!
와! 잘하네.
대박.
이거 뽑아야겠죠?
어.
아니야. 아, 뒤로 떨어지지만 않으면 돼. 그러니까 앞으로 그냥 무조건.
아. 네, 귀여운 시나모롤 뽑았고.
재밌다, 재밌다.
얘 너무 귀여워. 여기는 저희가 영상이 되게 많이 나왔던 데인데 귀엽다.
아, 여기는
여기 난이도가 좀 있습니다. 이런가?
해볼까?
어, 해보자. 오케이. 이런 식으로 하면 살짝씩,
무조건 끌다니.
오!
진짜 거의 막 이게 잡는 거야 할 정도로.
약간 일로 당기듯이 잡아. 어. 오! 어? 됐다, 됐다, 됐다. 밀어, 밀어.
아!
한 번 더, 한 번 더 끌어. 아!
제발.
와.
오! 오!
6개째.
아, 내가 리라쿠마 뽑아줄게. 더 찌그러진 친구들이 많네, 여기는.
채 뱉어버리는데. 어? 어? 머리 같은 애가 제일 싫은데. 얘밖에 지금 가져올 애가 안 남았잖아.
진지하게 하자. 우리 말이 없어지긴 했어, 처음보다. 얘가 점장 시리즈인가요, 혹시?
응.
근데 이왕 랜덤 걸릴 거면 뽑고 싶은 애를 계속 <laughs> 건드리는 게 낫지 않나요?
이게 랜덤이 있을까? 오? 끌다? 끌다? 어?
어?
다 잡잖아? 그러면?
어? 아, 제발 랜덤 걸리지 마. 제발 랜덤 걸리지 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 너무 행복할 것 같은데. <laughs> 뽑기를 이렇게만 뽑는 경험이 많이 없어서. 천천히 신중하게.
천천히 신중하게.
아, 뭐야? 어? 와. 이게 랜덤. 나 쟤 안 뽑고 싶은데.
어떻게든 이상하게 잡아야 돼, 진짜로. 정성을 잡으면 무조건 온다고 생각하고 어떻게든 이상하게 잡아야 돼.
일단 하나 뽑기 뽑았는데 원하는 애가 아니야.
와. 개역간데 이거?
와.
랜덤 아닌 걸로 뽑아볼 수 없나?
어! 제가 건들면 빠져 어차피.
아.
와.
이런 식으로 잡는 거야. 하나,
여기다 놔도 돼?
둘,
괜찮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8개? 2개 더 뽑아야 집에 갈 수 있어.
제일 높다. 아, 진짜로.
그래서 찍어야겠다.
한 번에 안 되나?
어!
아, 짜증난다.
아! 와!
아. 씨발, 짜증나.
오! 꽉!
오케이. 랜덤. 아홉 번째 키링은 뮤. 귀여워요.
생각보다 너무 웃기게 생기지 않았니?
응. 여기 있는 잘 뽑히네, 포켓몬은. 와. 오케이. 고리 꼈다.
응.
나이스.
기회를 한번 쓰게 하네. 알았어, 뽑아줄게.
오케이. 10개 채웠다.
10개!
<laughs> 10개를 드디어 채웠다.
10개!
그래도 리라쿰에서 많이 썼지만 얘네에서 빨리 뽑혀가지고.
자, 가자.
네. 저희 미션이 끝났습니다.
와, 원래 진짜 그냥 쉽게 뽑을 수 있는 건데 어떤 사람이 리락쿠마에 빠져가지고.
자, 이렇게 이따가 더 이제 보여드릴게요. 총 얼마 썼죠, 저희? 이 강남권에서 이 10개 뽑는 거? 총 11만원 정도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래, 거짓 없이.
네. 진짜 11만원. 여러분, 항상 얼마 썼냐고 하시는데 저희가 <laughs> 이렇게 많이 듭니다, 돈이.
이게 미니 뽑기가 더 들어요, 어떻게 보면.
네. 큰 걸로 솔직히 11만원이면 이미 지금 양손 가득 두 봉지 뽑았을 텐데 미니 뽑기는 여러분 웬만하면 하지 마세요.
이미
<laughs> 그냥 사세요. 제가 웬만하면 사라는 말 진짜 안 하거든요.
창고털에 사요.
네, 미니 뽑기는 하지 마세요.
창고털에.
뭔지 모르겠지만 승희님이 해보신다네요.
이걸 누르는 건가?
응.
와!
<laughs>
야!
어려워? 잘한다! 와, 200점인데 그래도?
와, 야, 근데 선물 야 935점을 어떻게 해? 오! 오! 우와!
이겼어.
아니, 졌네?
저희가 미니 뽑기를 왕창 했잖아요. 근데 또 마침 정말 감사하게도 뉴욕의 테디 블레이크라는 명품 가방 브랜드에서 저희한테 가방을 협찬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 가방 받은 김에 오늘 뽑은 키링들 여기다 달아서 꾸며볼 건데요.
요새 또 가방 꾸미기가 유행이잖아요.
맞아요.
요새 사람들 보면 이제 배낭에 키링을 다 달고 다니시고 이번엔
근데 이런 명품 가방에도 키링을 달아도 귀엽다는 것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쵸. 진짜 이뻐요.
짜잔.
색깔이 일단 너무 이쁘고.
이렇게 생긴 디자인이고요.
그리고 명품 백에 비해 가격이 저렴해요. 가격이 거짓말 50만원, 60만원대로 형성이 돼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보시면 이게 이탈리아 가죽인데 모든 가방들이 다 이탈리아 가죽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제 여기다가 저희가 오늘 뽑은 키링들을,
네. 일단 10개를 뽑기로 했는데 더 많이 뽑았네?
네, 사실 저희가 영상을 안 찍고 뽑았 게 있어서 그래서 이걸 하나하나씩 대보고 한번 달아볼게요.
이거 너무 귀엽죠? 어울리는 거 달아볼게요.
가방 꾸미기.
저는 크로스백이나 숄더백으로 매는 걸 좋아해서 우선 요거를 한번 달아볼게요. 일단은 이거?
노란색도 잘 어울린다.
노란색도 잘 어울리고 이것도 잘 어울려.
이게 색이 이제 베이지색 아래 색이어서. 오, 괜찮다.
이렇게 달아도 귀엽고 신화도 귀엽다.
이거에 제일 귀여운 것 같은데?
근데 아무래도 전 리라쿠마가 더 귀여운 것 같기도 하고.
아, 그럼 양쪽에 한번 달아볼까요?
네.
코리락이랑 리락을? 명품백도 받고 선물로.
귀엽죠? 이거 달까? 뭐가 귀여워요?
전 이게 귀여워요.
아, 그건 달기 싫어요. 이렇게.
야, 이게 이쁘다.
이렇게. 약간 리락 두 개 달고 다니는 여자. 권력 있어 보이죠?
저희에게 이렇게 고급스러운 가방을 선물해주신 테디 블레이크 굉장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